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수요일 아침이고요. 조금 흐렸죠. 놀이터에는 날씨만 조금 따뜻해지면 또 흐리네요. 어, 좀 더 있어 봐야 알겠지만 지금은 영상 일 도, 놀이터에 여덟 시 지금 삼십 분 영상 일 도고요. 음, 어, 오늘은 영상 칠 도까지, 어, 칠 도, 팔 도까지도 올라가더라고요. 잠시 팔, 영상 팔 도까지도 올라가는데요. 음, 다음 주 월요일까지, 다음 주 월요일까지 놀이터에는, 어, 뭐 영상 일 도도 됐다가 영 도도 됐다가 뭐 많이는 안 올라가고요. 어, 뭐 영하 일 도도 됐다가 이렇게 며칠 동안 그러다가 화요일부터, 화요일 날 영하 사 도, 어, 또 이제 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 화요일 날 영하 사 도로 해서 수요일 날 영하 칠 도, 또, 어, 목요일 날 뭐 영하 육 도, 또, 어, 그런 식으로 계속 영하 육 도를 유지하더라고요. 새벽 온도가. 어, 그러면, 음, 또 추워지겠죠. 어, 또 아직은, 아직은, 어, 이월 달이, 어, 이제 내일부터 이월이 시작이잖아요. 오늘은 일월 말, 일월 말 삼십일 일이고요. 그래서 그런지 아직은, 어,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음, 날씨입니다. 놀이터에는 항상. 음, 그래서 놀이터가 어제 쪼로록 물을 줬어요. 어, 남편이 좋아하는 소주를 타서, 어, 여기 보시면 벌써 마르고 있잖아요. 진짜 쪼로록. 이 위에, 어, 소주를 타서 제가 이제 몇 번 가끔 한 번씩 주거든요. 어, 가끔 주는데 소주를 타서 주면, 어, 상면에서 주면 이 잎장들이 반짝반짝해요. 아, 그런데 지금 날씨가 또 어느 날 갑자기 또 추울 수가 있기 때문에 저 아래에 있는 아이들은 물을 다 털어줘야 해요. 어제는 다 끄집어내서 털어주고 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상면에다가 물 주면, 어, 어디선가 하나 둘씩은 꼭 흘러서, 어, 무르는 아이가 생기더라고요. 어, 요 플로리디티 너무 예쁘죠. 그래서 놀이터는 어제 진짜, 음, 소주를 조금 탔어요. 조금. 왜냐면 뭐 벌레가, 어, 뭐 깍지 그런 예방을 하기 위해서, 어, 소주를 타서 주, 가끔 한 번씩 주는데요. 어, 뭐 벌레가 생긴 게 아니라 그냥 예방 차원에서. 근데 요거를 또 빼먹었더라고요. 요거 진, 진주 목걸이를 이렇게 지금 말리고 있답니다. <laughs> 이 정도로 물을 안 줬어요. 그래서 요 아이를 또 빼먹어서 오늘 요 아이는 그냥 위에다가 상면에다가 물을 좀, 음, 주려고 합니다. 갖고 올라가서. 그리고 달충이도, 어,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요리 이렇게, 음, 다육이 없는 곳에다 상면으로 줬어. 아니, 저기 여기 마사에다 줬어요. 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다육이 없는 곳 요쪽, 요쪽 그러다가 조금 여기 흐르면 또 털어주기도 하고요. 바로바로 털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을 어제 하루, 어제 진짜 한 세네 시간 준 것 같아요. 왜냐면 저 아래에 있는 아이들 끄집어내고 또 주고, 또 집어넣으면 털어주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또 털어주면서 하엽도 떼주면서 하다 보니까 한 세 시간이 넘게. 그래서 놀이터가 한 삼 주 아팠잖아요. 어, 그랬더니 또 어젯밤에는 막 이제 운동도 안 하다가 한 운동을 네 번, 다섯 번 정도 빼먹었어요. 여섯 번인가? 음, 거의 한 달을 빼먹었죠. 어, 삼 주를 빼먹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어머, 또 엎었어요. 아이고, 또 뭘 엎었을까요? 요걸 또 하나 엎었네요. 뭐지 이게? 아이고, 모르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뭘 하나 또 엎었네요. 그래서 어제는 이제 물을 주다 보니까 아래에 이렇게 냉해 입은 아이들도 춘맹이 아래에서 다 냉해를 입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또 뒤집어 엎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뒤집어 엎을 수가 없고요. 일단은 지금은 이렇게 마사에다가 물을 쪼르륵 쪼르륵 줬는데요. 요 아이들, 신입이들은 물을 안 줬어요. 신입이들은 이렇게 보시면, 왜냐면 신입이들은 제가, 어, 이제 이 아이를 언제 분갈이 한 거를 모르잖아요. 저희 집에 어, 와가지고. 그래서 그냥 다 요거를 심어줘 온 아이도 있고요. 어, 심어줘 온 아이도 있고, 키우던 아이도 있고, 그러, 어, 키워, 키우다가, 어, 보내신 아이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물을 줄 수가 없어요. 아우, 다행히 레드 다이아베라는 다행히 예쁘게 하엽이 한두 개 생기면서 잘 크고 있네요. 요 아이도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온지 얼마 안 되는데 요 아이도 아직 분갈이는 못 해줬어요. 어, 뚱돼지, 음, 환엽 주피터. 어, 너무 귀엽죠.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물을 안 줬어요. 요것도 물을 안 줬어요. 올 때, 올 때 요런, 요런 색이었거든요. 그래서 요게 무, 음, 물이, 어, 물을 줘서 이런 게 아니고 상토, 상토, 상토가 많이 섞여서 요런 색깔입니다. 그리고, 어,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제가 이제 요거는 이제, 어, 마르스는 처음 십일월 십사일 날 요거 널스님이 보내주신 건데, 어, 처음, 음, 분갈이를 하고 지금 뿌리가 안 졌어요. 놀이터에서 이거 보시면 안 흔들리죠. 그래서 어제 처음 위로, 위로 쪼르륵 물 요렇게 한 바퀴씩만 줬습니다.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 다 물을 안 줬어요. 지금 말라 있잖아요. 요런 아이, 요런 아이 신입이들은 물을 하나도 안 줬어요. 어, 전부 다 이렇게. 왜냐하면 그 아이들 특성을 알 수가 없어요. 놀이터가. 음. 어, 뭣도 모르고, 어, 제가, 어, 지난번에 한 한 달 전인가요? 어, 물을, 음, 잘 모르고 물을 줘가지고 요 아이는 꽃대겠죠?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 잘 모르고 어, 물을 줘가지고 다 오히려 뿌리를 썩게 만들었죠. 왜냐하면, 어, 저는 화분으로 봤기 때문에, 어, 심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 또 바로 심어서 갖고 오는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지, 음, 몇 아이 또 보냈거든요. 그래서 신입 아이들은 물을 하나도 안 줬고요. 와, 예쁘죠? 황홀한 연꽃 너무 예쁩니다. 황홀한 연꽃을 제가 몇 번이나 보냈어요, 이 아이를. 그래서 대품을 하나 샀더니 역시 대품이 값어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그래도 많이 싸졌죠. 대품도 많이 싸졌답니다.
저처럼 자꾸 실패를 하시는 분들은 큰 마음 먹고 대품을 하나 사시면 <laughs> 실패가 없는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이제 일 년이 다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올 봄이나 여름 되면 일 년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런 거 전부 요런, 요런 아이는 저면을 했어요. 제가 저면한 아이도 있고요. 또 어제 쪼르륵 물을 주, 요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거의 저면을 했을 거예요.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그리고 저쪽에는 아주 요, 여기를, 여기를 다 드러내고 저 아래 쪼르륵 물을 주고 또 물도 털어줘가면서, 털어줘가면서 요 아이는 물을 안 줬어요. 저면도 아직 안 했고요. 이건 단단한 것 같길래 안 주고, 진짜 목마른 아이들 거의 어제, 어, 물을 쪼르륵 쪼르륵 줬답니다. 아, 남편이 좋아하는, 어, 소주를 타서요. 어, 소주를 타서 여기 상면에다가 쫙 뿌려주면 참 좋은데요. 요 아이들이 진짜 입장이 반짝반짝 할 거예요. 그런데 어, 놀이터가 아직은 날씨가 추워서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어, 아직은 추워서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어, 그냥 여기 마사에다가 쪼르륵, 요거는 저면에서 올라온 겁니다. 요런 아이들은 전부. 아우, 요 아이 좀 보세요. 요 아이. 음, 버클리. 버클리가 이렇게 아주 잔잔하게 많이 나오고 있죠. 요것도 작년에 냉해를 입-, 입혀서 보낼 뻔 했던 아이인데 완전 냉동됐던 아이거든요. 근데 요렇게 아가를 많이 품고 있습니다. 아, 너무 너무 착하죠. 그리고 요거 저면을 해서, 음, 그저께 데려다가, 어, 요거는 이제 어제 소주물을 준 게 아니고 그저께 데려다가 이렇게 이제 저면을 해서, 저면을 해서 이렇게 갖고 올라왔습니다. 오늘 아침에. 어, 실내에다 한 이틀. 그리고 요거 또, 어, 요게 뭐죠? 아이보리는 또 제가 엎었습니다. 엎어서 어제 다시 분갈이를 했는데, 아, 모르겠습니다. 잘 커야 될 텐데, 요 아이는 지금 뿌리를 내리지 않으면 여름에 또 힘들거든요. 여름에 뿌리 내리기가 참 힘들어서. 근데, 어, 다시, 음, 엎었다가 다시 분갈이 했으니까 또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는, 요 마른 일은 이제, 음, 저면을 해서 실내에서 좀, 어, 한, 나온 지 지금 한 이십 일 됐고요. 요거는 어젠가 그저께 나왔더니 이렇게 더 푸릇푸릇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아, 지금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에서, 아래에서 조금 냉해를 심하게 입은 아이들이 춘맹이, 춘맹이 냉해를 조금 심하게 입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들 다 꺼내고, 꺼내고 어제 다, 어, 적심해 놓고 했답니다. 아, <laughs> 그랬더니 또, 어, 몸이 아주, 어, 왜 몸살 올 것 같은 거 있잖아요. 감기 떨어지자마자. 그래서 지금 조심조심, 음, 조심조심 하고 있고요. <laughs> 또 아침부터, 아침부터, 음, 홍삼을 하나 또 찢어서 먹고 그러고 왔습니다. 왜냐면 제가 아프면 요 아이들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요거는, 어, 뭘까요? 뭐가 이렇게 블랙스완, 어, 예쁘죠, 색깔. 이렇게 저쪽으로 돌려놓은 아이는, 요 해를 많이 본 아이는 요렇게, 요런 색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돌려놨습니다. 어, 다육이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어, 어떤 분들은 뭐 스트레스 받는다고 돌려주지 말라 그러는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돌려줘야, 어, 이쪽 저쪽 돌려줘야 예쁘게 큰다고 합니다.
아, 이제 정신을 진짜 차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손자가, <laughs> 손자가 또 축구 갔다가 어, 또 돌아오면서 동계훈련에서 돌아오면서 감기를 달고 왔네요. 그래서 또 걱정입니다. 저는 아이들이 감기가 들면 꼭 제가 들어요. 이번에 또 큰 손자한테 옮겨, 옮아가지고, 어, 한 삼 주, 거의 사 주를 지금 고생을 했잖아요. 그래서 걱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작은 손자를 데리고 병원을 다녀와야 될 것 같습니다. 기-, 뭐 열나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저도 뭐 열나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열이면, 열나고 그러면 코로나 아니면 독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삼 주 아픈 동안 뭐 열은 하나도 없었고요. 목 아팠다, 기침 났다, 그래서 그렇지 이번 가-, 감기가 기침이, 기침이 심하게 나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아우, 저는 요거 자꾸 문풍, 무풍팬을 건드려 가지고 깜짝깜짝 <laughs> 놀랍니다. 영상 담다 말고. 지금 제가 이제 추울까봐, 영상 담는데 추울까봐 난로를 아직 안 꺼줬어요. 영상 일 도, <laughs> 영상 일 도인데 아직 난로를 안 껐습니다. 그래서 지금 따뜻합니다. 이제 좀 이따가 한 아홉 시, 예, 열 시, 아홉 시 반 그때쯤 올라와서 또, 어, 요거 문을 다 열어놔야 되겠죠. 요즘은 아주 문 열어놓고 이 아이들이 신선한 바람을, 어, 잘 쐬고 있습니다. 어, 뭐 비교적으로 괜찮더라고요. 어제 이, 어, 콩분들 물 주고 하는데 마르기는 했어도 비교적으로 괜찮았어요. 그래서 이제 물을 쪼르륵 물을 줬으니까 한 뭐, 한 이십 일은 또, 어, 견디지 않을까 싶어요. 날씨가 완전히 따뜻해질 때까지. 어, 그리고 놀이터는 이제 분갈이를, 분갈이를 구정 세고, 구정 세고, 어, 서서히 조금 조금씩 할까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해놓으면 어차피 놀이터 내가 추워서 영하 육 도까지 내려가면 어차피 여기가 추워서 여기다 놔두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실내에 분갈이 하는 아이들 많거든요. 어, 그래서 그냥 놀이터는, 음, 분갈이를 조금, 음, 이월, 어, 중순 넘어서, 음, 구정 세고부터, 어, 분갈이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남편이 좋아하는, 어, 소주로, 소주를 타서, 소주를 타서 이 아이들 쪼르륵 물을 줬다는 거. 어, 이제 완전히, 어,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 상면에서 한번 쫙 뿌려줄까 합니다. 상면에서. 아우, 지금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어, 콜로라타도 살짝 살짝 예뻐지고 있네요. 아우, 요거, 어, 임브리카타도 다른 분 댁은 진짜 예뻐졌어요. 근데 놀이터에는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 아이만 어제 상면에다가 여기 까뭇까뭇 하잖아요. 그래서 상면에다 주고 털어줬어요. 아, 금방. 음. 그리고 알코올은 금방 날아가죠. 어, 그래서, 어, 괜찮은 듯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아, 남편이 좋아하는 소주를 타서 또, 어, 깍지가 생긴 게 아니니까, 여러분, 깍지가 생긴 게 아니니까 그냥, 음, 어, 방지하는, 방지하는 그런, 음, 그걸로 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또 조금씩 정리해가면서 분갈이할 아이들 또 해가면서 또 영상, 음, 아, 가끔 또 올리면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모든 분들 행복하시고 또 진짜 감기 걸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